마지막 전화 연결인데요. 어, 관악구 의회가 오늘로써 임기가 마무리되는 날입니다. 예, 다 내일부터는 이제 새로운 어, 이, 어, 칠 대 의회가 되는 건가요? 네. 어, 그래서 오늘로써 육 대 관악구의원 임기가 마무리되는 날인데, 어, 오늘 구의회 천범룡 마지막 의장님이겠네요. 육 대. 네. 어, 전화 연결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laughs> 그런 말씀을요.
네.
네.
어떠, 어떠세요? 일단 기분이 어떠세요? 이제 진짜 마무리인데 오늘이 정말 마지막이신데요.
음, 아, 그렇죠. 예, 뭐, 시원섭섭하고, 네.
네.
그러니까 일단, 그, 어, 당초에 목표했던 예상대로 다, 아, 본래의 그, 육 대 의회 입성할 때의 생각대로 다 했는가에 대한 자성의 생각이 있고, 또 이제 또 그런 면에서 이제 아쉬움도 좀 있고, 또 성과가 있었던 부분에 있어서는 아, 보람도 좀 있고, 예, 그렇습니다.
네네. 네.
예.
그 사실 지방선거 끝나고 이제 몇 주 정도 쉬신 셈인데 뭐 하고 지내셨어요?
예.
<laughs> 일단 그게 가장 궁금한데요.
어, 뭐 이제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clears throat> 이 또 활동을 할 건가에 대한 이제 고민들, 또 뭐 지인들의 어떤 자문, 뭐 이런, 이런 거 좀 하면서, 예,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네. 정말 오랜, 오랜만에 정말로 사 년 동안 바쁘시게 지내다가 오랜만에 좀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음, 의견도 듣고 고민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한번 뒤돌아볼 수도 있고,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 지난 이십칠 일이죠. 마지막 그 임시회였거든요.
예.
이때 이 보니까는 진정한 사람 중심 관악구를 만들기 위한 관악구의회 삼 대 제안 검토 촉구 결의안이 통과되었더라고요.
예, 예.
이 결의안에서 어떤 내용이 다뤄졌고 어떤, 어떤 내용의 의미들을 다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 년 동안 우리 관악구의회가, 어, 이런 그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던 몇 가지 안에 대해서, 어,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이루지 못한 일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정리를 하면서 이제 칠 대 의회, 그리고 이제 육 기, 에, 그 구청장 집행부에게, 어, 이건 계속해서 좀 이어서 해달라라는 이제 의미로 저희가, 어, 준비를 했고요.
네네. 네.
거기에 내용은 보시면 이제, 어, 구청 내에 공공기관 내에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좀 정규직화해라 라고 하는 것들을 사 년 동안 계속 꾸준히 요구했었는데 이걸 계속해서 진지하게 좀 검토해달라라고 하는 내용이 하나 있고, 둘째는 이제 관악구에 어려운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한 그 이 복지 전달 체계를 계속해서 어, 좀 확장해달라라고 하는 내용이 하나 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정말 소외되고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어, 그분들의 인권 그리고 그분들의 어떤 노동 이런 것들이 좀 보장되는 그런 어, 진지한 어, 의미의 사람 중심 관악구를 좀 만들어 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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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 세 가지가 주요 골자입니다.
아, 네. 아, 참, 뭐, 어쨌든 마지막 끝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laughs> 하고 끝, 끝내신 것 같습니다.
네. 아하.
보니까 당연히 이런 좋은 내용이었으니까 만장일치로 통과됐겠죠?
예.
결의안은.
예, 예, 만장일치로 통과됐고요. 다 같이 이제, 어, 저희 육 대 의회가 이, 이 화두를 가지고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다 완전히 그, 이루어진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어서 이제 칠 대 의회와 또, 어, 육 기 그 행정부가 그 역할을 좀 해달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네. 아, 제가 보니까 소개할 때 잘못 말했군요. 오 대 구의회가 마무리되고 이제 육 대 구의회가 돌아오는 거죠. 그렇죠?
그 저희가 육 대고, 예, 저희가 육 대고 앞으로가 칠 대 의회가 되는 거죠.
육 대고 앞으로 이제 칠 대 의회입니까? 아, 네네.
네네네, 네.
그, 어, 이제 앞으로 정말로 이제 자연인이 되시는데 사실 어쨌든 관악구청장 후보자로 이렇게 출마를 알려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행보 자체는 지역민들한테 관심사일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뭐 당장 뭐라고 말할 순 없겠지만 그래도 빨리 털고 이제 뭔가 지역사회를 일하신 만큼 앞으로 해 나가셔야 될 텐데 혹시 뭐 그 청취자분들이 이렇게 어, 귀, 귀동냥할 만한 힌트랄까요?
네네.
이런 게 있을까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laughs> 예, 뭐 이제 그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선 뭐, 어, 과거에 이제 지역 주민운동들을 해왔기 때문에 이 관악의 주민과 함께 에, 그 지역을 발전시켜 나가고 주민의 삶을 좀 발전시켜 나가는 방식의 운동을 한번 좀 진행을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뭐 구체적으로 또 좀 어느 정도 그 얘기가 좀 진행된 것도 있고 또 요청이 있는 것도 있고 해서 예, 앞으로는 어, 이 정치, 이 지역 정치 이전에 어, 지역 주민운동 쪽으로 방향을 좀 잡아서 주민과 함께 해나가는 새로운 공동체 운동을 좀 진행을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네네. 네. 아무쪼록 어쨌든 그 사 년 동안 해오신 것에 대한 그런 노하우랄까요? 이런 경험들 바탕으로 해서 좀 더 좋은 앞으로의 사 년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끝으로요.
예, 예, 예.
네, 의장님, 어, 진짜 이제 의장에 대한 명칭 오늘 <laughs> 마지막이네요.
<laughs> 예.
네, 네, 의장님 그 마지막으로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들었으면 하는 곡 한 곡만 좀 추천 부탁드릴게요.
어, 예, 그 한태주의 연주, 물놀이.
네네. 네네.
네.
한필, 한, 한, 한회주의 불놀이.
한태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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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태주.
한태주. 네네.
예, 흑피리를 만들어서, 어, 흑피리로 지리산에서 흑피리를 만들어가지고 그 자작곡으로 노래하고 있는 사람이 한태주라고 하는 청년인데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이 청년이 만든 자작곡 물놀이 있습니다. 물놀이.
네, 물놀이라는 곡이요.
네, 네, 청해 듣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 감사드리고요. 네, 어쨌든 다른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